예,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오백이십칠 장, 오백이십칠 장 어서 돌아오오 찬양 드리시면서 수요 기도를 시작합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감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채찍 맞아 아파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으로 어서 돌아오소서.
아멘. 아, 이제 하나님 주신 아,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아, 삼 장 십구 절에서 아, 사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 장 십구 절에서 사 장 사 절까지 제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소리가 헐벗은 산 위에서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길을 굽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의 때로부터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켰사온즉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예, 사랑하는 여러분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수요 기도회를 맞이해서 예레미야 삼 장 십구 절에서 사 장 사 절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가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탕자가 있죠. 그 탕자의 그 살 길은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 탕자가 잘 결정을 내린 것이죠. 아버지께로 가서 아들이 아닌 품꾼으로 써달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키스를 하며 환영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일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이 탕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전혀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그런 놀라운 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버지를 배반하고 떠났다가 다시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그의 품으로 안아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하나님은 백성들을 위해서 살 수 있는 땅을 마련하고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가 아버지가 되시고 백성들이 자녀가 되는 것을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산들도 백성들의 이런 죄악을 슬퍼하며 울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 믿음대로 살아야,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 산과 들과 강도 행복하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죄 짓지 말고 바르게 삽시다. 믿음대로 삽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집 떠나봐야 집 좋은 줄 안다. 이혼하고 나면 같이 살 때가 좋은 줄을 깨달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보니 하나님이 좋은 줄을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들을 섬겼던 것을 후회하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죄에 대한 그 수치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수치심을 모른다고 하는 것은 짐승이고요. 수치심을 알면 그건 사람이죠. 우리가 죄를 질 수 있어도 수치심을 깨닫게 되면 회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약해서 죄를 지었더라도 수치심을 알고 회개하는 사람이 됩시다. 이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한 번 더 사랑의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사 장 일 절에도 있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 아버지의 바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우리 아버지께로 돌아가려면 몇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사 장 일 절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여러분, 옛 것을 버려야 새 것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죄를 버려야 하나님을 얻습니다. 둘째는 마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쟁기를 잡았으면 절대 우리 뒤를 돌아보지 맙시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으면 후회하거나 변덕 부리지 말아야 합니다. 절대 한눈 팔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셋째는 정직하게 살아야 합니다. 사 장 이 절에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간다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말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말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거룩한 삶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면 다른 사람들도, 주변의 사람들도, 이웃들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나 때문에 가족이 살고 내 이웃이 사는 것이죠. 내 친구와 내 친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넷째는 묵은 땅을 갈아야 합니다.
사 장 삼 절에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묵은 땅을 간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옛 습관을 버리고 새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사 장 사 절에는 이것을 가리켜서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해 너희 마음 가죽을 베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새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새 마음으로 사는, 새로운 삶을 사는, 새로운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결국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삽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생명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길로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로 돌아오라고 간곡하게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요청하신 것처럼 우리가 곁길로 가다가도 딴 길로 가다가도 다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 번역으로 된 주기도문으로 오늘 수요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또 기쁨으로 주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